저에게는 일곱 살 차이 나는 동생이 있습니다. 늦은 나이에 얻은 동생이라서 저를 포함한 모든 가족들이 잘해주고 이뻐해 주었습니다. 그런데 얘가 열두 살쯤부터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 열두 살쯤부터의 행동을 나열하기엔 너무 많아서 다 쓸 순 없지만 우선 걔가 자신의 이야기를 듣지 못하면 자기를 무시한다고 저랑 저희 부모님께 엄청 뭐라고 합니다. 이게 저희가 의도적으로 안 듣는 게 아닙니다. 예를 들어 어머니께서 설거지를 하고 계시는데 동생이 어머니를 부릅니다. 근데 설거지 소리 때문에 안 들릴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마다 그딴 것도 안 들리냐고 비난을 합니다. 그리고 보통 방에서 문 닫고 누구를 부르면 잘 안 들릴 때 있잖아요. 그때도 못 듣게 되면 자기를 일부러 무시한다고 엄청 뭐라고 합니다. 가뜩이나 부모님이 이제 나이를 드시면서 점점 잘 안 들리시는데 걔는 그걸 모릅니다. 하지만 집에서는 이렇게 버릇없게 굴면서 밖에서는 친구들과 다른 어른들에게 정말 잘해줍니다. 정말 지킬 앤 하이드가 따로 없죠. 심지어 이건 동생이 나이 먹으면서 점점 심해지는데 걔가 지금 고일입니다. 이 년 후면 어떨지 상상이 안 가네요. 얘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참고로 동생은 방문이 닫혔는데도 대화 소리를 작게 내는데도 잘 들을 정도로 귀가 좋습니다. 근데도 겸손인지 멍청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자기는 잘 못 듣는다고 합니다. 게다가 이거 외 다른 문제들 때문에 어머니랑 시비가 붙어서 어머니가 저희 외할머니보다 빨리 돌아가실까봐 두렵습니다. 이러다가 진짜 동생 죽일 정도로 영원히 원망할 것 같아요.